꿀 좀 들어왔을까? 어, 이거 꿀, 꿀장을 넣, 넣어줘갖고. 꿀 여기 들어, 여기, 여기 사이에 들어왔잖아, 여기.
음. 아이고.
꿀 채웠잖아, 여기.
음. 꿀 채웠습니다.
응.
무슨 꿀일까요?
방꿀, 방꿀이겠죠?
야생화 꿀? 밤꿀?
집게, 침, 나무 이거 하나 가지고, 가지고 보세요.
음.
아, 방울 안 들어왔다. 크게, 크게 많이.
많이 안 들었죠. 근데 먹이 정도는 괜찮잖아요.
응. 뒤에는 안 들어왔잖아.
음.
방식으로. 응. 소분도 많이 채웠고, 이제 방꿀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아. 근데 어제 갖고 온 걸 봐야지, 알지?
음. 아, 그게 정확하죠.
저쪽 가봅시다.